선지자, 의인. 선지자는 쉽게 말씀을 드리면 말씀을 알아야 선지자가 되어진다 이거예요. 예. 왜냐하면 선지자라고 하는 뜻이 어떠한 것을 미리 알아서, 미리 알아서 그 일이 이루기 전에 알려주는 사람이 선지자거든요. 예. 선지자라는 것이 아, 앞으로 미래에 어떠한 일이 있는데 이걸 내가 알고 있는 거, 그걸 믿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르는 이들에게 전해주는 것이 선지자죠. 그러려면 여러분이 말씀을 알으셔야 된다. 진리를 깨달으셔야 된다. 그러면 선지자의 상, 곧 어느 때가 되면 하나님이 나를 들어 쓰시겠다 이거예요. 지금은 잘 모르겠지만 선지자, 내가 말씀을 깨닫고 말씀을 배우고 또 말씀을 통해서 은혜가 더해가고 그러다 보면 언젠간 주님이 나를 선지자로서 들어 써주신다 이거예요. 십자가 지고 죽으실 때 끝까지 예수님을 따라간 자가 누구일까요? 예수님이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그 순간서부터 삼 년이라는 시간을 거치시고 십자가 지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부활 승천하시긴 그 기간까지 끝까지 함께하고 끝까지 따르는 자는 누구냐? 선지자, 즉 성경에서는 열두 제자라 그러죠. 이 제자들이 끝까지 따랐다 이거예요. 물론 중간에 예수님이 잡히실 때 도망가는 제자도 있었고, 예수님이 그 고난을 할 때 멀리서 보는 제자도 있었고, 세 번이나 부인하는 제자도 있었지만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는 모든 것까지 보고 새로운 사명을 받는 그 제자, 결국은 열두 명 중에 한 명만 탈락하고 열한 명이 예수님과 끝까지 했다 이거예요. 끝까지 해서 그들이 어떠한 복을 누렸냐, 어떠한 상을 받았냐, 결국 예수님과 같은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눈먼 자의 눈을 뜨게 하고 복음을 이 지금 우리가 받는 이 순간까지 복음이 전달되어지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을 받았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 받는다는 건 큰 축복이다 이거예요. 그리고 일꾼으로 쓰임 받기까지 하나님은 거저 쓰시는 게 아니라 거기에 확실한 보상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권세를 주신다. 그래서 선지자의 상이 별게 아닌 게 아니라 엄청난 거다, 이거 엄청난 거. 그래서 선지자가 되시려면 내 스스로 말씀을 많이 공부하고 말씀을 많이 연구하고 말씀을 많이 보시면 선지자가 될 수 있는 확률이 점점 높아진다. 할렐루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의인이 의인을 영접하면 의인의 상을 받는다 그랬죠. 이 의인은 누구냐? 회개하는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세상의 양심과 윤리와 도덕의, 도덕과 또 세상의 법에 의해서 조금 조금씩 조금씩 죄라는 것이 있었겠지만 그 죄는 세상에서 정의하는 죄고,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보니까 정말로 내 안에 원죄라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자범죄라는 것이 있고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속상하게 하고 몰라본 그 많은 영적인 죄들이 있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세상에서 규정하는 그 죄가 죄가 아니라 진짜 예수님을 몰랐던 무지함으로부터 발생했던 그 죄를 느끼게 되죠. 그러면서 우리는 주님 앞에 나도 모르게 잘못했다, 용서해 주세요 라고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죄인에서 하나씩 하나씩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의인으로 변화돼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의인, 의인의 상은 뭐냐? 회개를 부지런히 하는 자, 회개의 열매를 맺는 사람, 이 사람이 의인의 반열에 오르고 의인이 되어지고 훗날 의인의 상을 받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명심할 건 뭐냐? 천국은 죄가 있으면 가지 못한다. 코끼리 똥만 똥이 아니라 파리 똥도 똥이다 이거예요. 그 얘기는 큰 죄만 죄가 아니라 작은 것도 죄란 얘기예요. 그 작은 것도 주님 앞에 고백하고 회개하고 용서받지 못하면 천국이라는 곳은 갈 수가 없다. 근데 그 작은 죄, 큰 죄는 내가 인식을 해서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하고 용서를 받지만 작은 죄는 깨어있지 않으면 발견할 수 없다. 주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그 작은 죄는 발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큰 죄는 고백하지만 작은 죄는 그냥 흘려보내고 잊어버리고 망각하면서 살아갈 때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다 나중에 주님 앞에 심판대 앞에 섰을 때 그 작은 죄가 걸림이 되지 않도록 여러분이 항상 주님을 더 사랑하고 주님 앞에 회개하는 그런 습관, 훈련, 연습, 이것이 필요하다 이거예요. 그래야만 의인의 반열에 오를 수 있고 또 의인을 영접할 수 있고 의인의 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질 때 끝까지, 사, 끝까지 따라가고 끝까지 옆에 있던 자는 제자와 많은 여인들이 있었대요. 여인들. 막달라 마리아, 또 마리아, 또 많은 여인들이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가죠. 그리고 부활하신 모습도 이제 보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십이 절에 한번, 사십이 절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사십이 절 시작. 자, 아멘. 자, 우리가 이제 흔히 이제 신앙으로 대화, 어, 대화를 나눌 때 그럽니다. 아유, 우리 하나님은 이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만 줘도 그것까지 다 기록하시고 상을 주셔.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 주님은 작은 거 하나 큰 거 하나, 그러니까 어떤 거 하나 허투루 하지 말고 다 주님을 마음에 품고 하면은 다 상을 주시는 분이야. 그러니까 공짜가 없어. 우리 하나님 같이 우리 주님 같이 좋은 분이 어디 있어. 다 기억하신다니까. 다 상급의 책에 다 기록하셔서 나한테 주실 거야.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요거를 조금 더 업그레이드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실제 작은 자에게 냉수 한 그릇 주는 것까지 내 상급책에 기록이 됩니다. 그래서 상급을 주셔요. 그거는 맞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그동안 하나 너무 가볍게 여겼던 게 뭐냐? 누구든지 그러니까 냉수 한 그릇을 줬을 때 그 상을 받는 사람의 모습이 어떤 사람이냐? 제자라 그러는 거예요. 제자.
제자, 그죠? 처음에 나오죠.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소자, 작은 자에게 냉수를 줬을 때 상을 잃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냉수 줬다고 상 받는 게 아니라 내가 제자라고 하는 사람이 제자의 반열에 제자의 삶을 살 때 그때 행하는 모든 것들이 상급의 책에 기록이 된다는 거예요. 이걸 바꿔서 말하면 여러분이 회사에 출근했을 때 출근 도장을 찍어야 그날 내가 출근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야 월급에 책정이 되는 거예요. 분명히 가서 일을 했는데 출근 도장에 안 찍었고 퇴근 도장에 안 찍었으면 나는 그냥 그날은 공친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그래서 똑같이 내가 선행을 베풀었어도 똑같이 선을 베풀었어도 내 그릇, 내 품격, 신앙의 품격을 올리셔야 된다. 그래야 그 상급이 더 확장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전에는 아, 예수님이 사랑하라 그랬지 이렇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사랑할 때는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사랑하고 예수님이 날 사랑하셨던 것을 느끼면서 베풀고 이렇게 점차적으로 올라가야 된다. 이게 올라가야 된다. 그래야 그 상이 더욱더 값지고 풍성해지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의 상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신앙의 품격을 높이셔라.